날마다 행복한 묵상 28번째 주입니다. 이번 주간은 북이스라엘의 세 왕을 살펴볼 것이고 오늘은 그중 시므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6장 8절에서 20절입니다. 제가 몇 구절을 읽을게요. 8절에서 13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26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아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아사를 꾸짖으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18절에서 19절입니다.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시므리는 익숙하지 않은 이름입니다. 남유다 이스라엘 역대 왕들을 논할 때에도 잘 등장하지 않아요. 시므리에 대한 내용도 오늘 본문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시므리는 나름 정통성 있는 왕입니다. 나쁜 쪽으로요. 말하자면 악의 정통성 측면에서 손색이 없는 인물입니다. 성경이 한 글자도 낭비 없이 구성된 책이라는 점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어떤 등장인물도 무대 배경도 허투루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시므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통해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시므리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므리는 엘라 왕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수도 경비대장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왕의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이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군대 체계로 보면 소장 혹은 중장급인데 모반, 즉 쿠데타를 일으키고 왕위를 빼앗았어요. 자, 여기까지 보면 시므리는 그냥 자기 힘으로 인맥으로 왕이 된 듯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12, 13절을 다시 읽을게요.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아사를 꾸짖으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시므리는 악한 바아사와 엘라 왕의 악행을 벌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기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 예후를 통해서 바아사를 꾸짖으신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왕이 될 가능성이 없던 너를 선택해서 권력을 줬는데 너는 내 나라를 우상에 빠지게 했다. 그러면 이제 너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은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뜯어먹을 것이고 들에서 죽으면 새의 밥이 될 것이다. 아주 무서운 심판이요 저주입니다. 바아사는 이 경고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고 엘라 역시 자기 아버지를 따라 우상을 방치했어요. 이게 시므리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시므리의 왕위 기간이 짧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므리는요, 일주일짜리 왕이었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짧은 왕위 기간이요 왕조입니다. 시므리는 권력의 핵심층으로서 바아사와 엘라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악했는지 눈으로 봤습니다. 그렇다면 왕으로서 어떻게 행할지도 압니다. 그럼에도 재위 기간이 짧다는 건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증거지요. 첫째로 시므리는 민심을 잃었습니다. 11절을 보니까 바아사의 온 집안을 학살했는데요, 친구까지 죽였다고 해요. 거기에 더해 하나님의 마음도 떠났습니다. 19절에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다고 평가합니다. 7일짜리 왕이 얼마나 악했던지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인정받지 못합니다. 결국 비참한 자살로 삶을 마무리합니다. 시므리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와 왕위 기간이 짧았던 이유는 사실 동일합니다. 영적인 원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힘도 권력도 영예도 아파트 평수와 통장 잔고, 노익장과 장수만세도 모두 하나님께로서 나옵니다. 우리도 지금 자신의 성공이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교만하지는 않은지 돌아봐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는 사람의 마음에도 합하고 사람에게 충실한 자는 하나님도 공경합니다. 20절은 시므리가 반역한 일을 강조해요. 만약 그 반역이 종교개혁이었다면 인정받았을 건데, 그러나 그는 일반적인 반역자였어요. 욕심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악한 왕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다윗의 모습과 대조됩니다. 이는 우리가 세 번째로 살펴볼 질문과 연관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의 태생적 한계는 무엇입니까? 반역입니다. 북이스라엘은 반역으로 시작한 나라입니다. 여로보암은 정통성 있는 다윗 왕조를 반역한 우두머리입니다. 시작이 그러니 이후 왕들이 모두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갑니다. 네, 모두예요. 단 한 명도 여로보암보다 악하면 악했지 선하지 않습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수도를 처음에 세겜으로 잡았는데 거기엔 성전이 없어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다는 짓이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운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역대 어떤 왕도 이 송아지를 파괴하거나 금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시작부터 어긋난 반역과 우상숭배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게 한계입니다. 그래서 19절에 시므리를 평가하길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고 합니다. 우리는 남유다니 북이스라엘이 하는 구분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북이스라엘이 거침없이 행하던 우상숭배와 반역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한 아담의 후손으로서 반역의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틈만 나면 내 영광을 나에게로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대체하거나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일도 허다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돈과 성공, 애정과 평온이라는 우상에 빠져 삽니다. 시대가 악하고 혼란할수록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아야 하는데 다른 것에서 찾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한다면서 왕국의 백성이 아닌 것처럼 자유민으로 살려고 합니다. 우리는 반역의 상징인 시므리는 아니지만 삐딱한 기질을 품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왕을 바르게 섬기는 것입니다. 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전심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요? 최근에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고민한 것은 없습니까? 뻔히 가야 할 길을 알면서도 머뭇거리거나 요나처럼 억지로 다른 길로 가려 하지는 않았습니까? 그 모습을 돌아보고 온전히 하나님이 가라시는 길로 가도록 기대하고 실행해 보십시오. 오늘 함께 드릴 기도는 교회의 시설과 안전에 관한 것입니다. 장마와 더위 중에도 잘 관리되도록 그 일에 힘을 쏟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므리의 행위가 악한 것이 영적인 문제였음을 알았습니다. 저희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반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히 제 갈 길을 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